이 시간에는 성 경 암송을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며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느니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로마서 10장 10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에 되었느니라. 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구원론에 대해서 말씀을 이렇게 성 경 암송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문을 열면 예수님께 들어가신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느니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천국 백성 하늘나라로 들어갈 줄 믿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하나도 없다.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하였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이렇게 여러분에게 전할 때 여러분들도 따라서 이렇게 속으로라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외워져요. 입으로 자꾸 이렇게 시인해야 돼요. 그럴 때 말씀이 들어가고 말씀을 먹어야 살아나고 영생의 축복을 얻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여러분들이 우리 정해도 어르신께서 93세 어르신께서 성경 암송을 10분 동안 외워요. 10분 동안. 여러분은 한 구절이라도 외운다면 기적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성경 암송 시간을 주었을 때 여러분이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에요. 그 보내신 자 참 하나님과 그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는 것이 곧 영생이니라. 아멘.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은 무엇이다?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로마서 10장 10절 말씀하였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어요. 그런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말씀을 이렇게 성경 암송을 우리가 해보았습니다. 성경 암송은 계속 반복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 반복, 반복, 반복. 외워질 때까지 머릿속에 자꾸 되뇌이면서 반복해야 돼요. 하나가 틀리면 무엇이 틀렸나 들여다보면서 반복, 반복 입으로 시인해야 돼요. 큰 소리로 외쳐서 외울 때에 밥 먹을 때 나는 이것을 반드시 외우고서 밥을 먹어야 되겠다 결심을 하면 외워지는 건데 아무 생각 없이 외우면은 머릿속에 텅 비어서 다른 생각으로 외우면 절대 한자도 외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구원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성경 암송할 때 여러분들이 나는 100독을 해야 되겠다, 100개는 외워야 되겠다, 목표가 있어요. 그 탤런트 개그맨 조혜련 알죠?
네.
늦게 예수를 믿었어요. 어머니가 84세에 믿었는데 75세인가 84세에 믿었는데 지금 성경 봉독을, 성경을 읽은 지가 80독이래. 80독. 그가 불교를 믿었는데 그렇게도 전도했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어느 날, 아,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시원찮게 믿으면 안 되지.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말씀 외우고 목사님 말씀 들려줄 때마다 아멘 아멘 앞자리에서 졸지 않고 눈을 크게 뜨고 아멘 아멘은 큰 은혜 받아서 살아나야 되겠다. 그럴 때 우리 가정이 살고 자녀들이 살고 나라와 민족이 살고 훌륭한 백독 하는 게 목표래요. 몇 독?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100독을 하는 게 목표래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7, 80, 90세 연세신데 무엇이 목표예요? 무엇이? 돈 따라갈래요? 예수 따라갈래요?
아, 지금 편안하게 죽은 것도 목표예요.
예수 따라가야 여러분이 살지. 그곳에 눈물 슬플 고통 없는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이 땅에서 뭔가를 남기고 가야지요. 주를 위해서. 맨날 손을 벌리면 안 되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섬기고 나눠주고 베풀고 복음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게 살아야죠.